바랍니다. 체육대회는 5월 17일, 워크샵은 8월 22일에서 23일, 정기총회는 11월 28일 이렇게 정했습니다. 한번 봐주시고 별도 의문사항이 없으면 계획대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말씀 있으시면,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네, 그럼 원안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4호 기타의 건입니다. 기타 사항이 있으면 손 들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말씀이 없으시면 예. 임병관 사무처장님이 성공장학회 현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재단법인 성공장학회 수입 지출 총괄 내역입니다. 이게 2014년 1월 1일부터 12월 3일까지 내역입니다. 저희가 재작년에 장학재단을 설립할 적에 자본금 5억으로 시작을 했고요. 그때 5억하고 남은 7,600만 원하고 그 이후에 출연 및 모금액, 그러니까 작년도 2014년도에 1억 3,590만 원을 출연 모금을 했는데 그 중에 출연금이 1억 2천이고 동문들한테 기금 모금한 게 1,590만 원입니다. 기타 입금을 해서 7억 2,576만 6,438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2014년도 말에 저희가 <clears throat> 이 7억 2천을 가지고 5억은 기본적으로 자본금이 되어 있는 부분에다가 2억을 더 증자를 해서 7억 원을 자본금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장학사업비 1,100만 원을 사용했고 운영비로 170만 원을 사용해 가지고 차기로 이월시킨 게 1,300만 원을 이월을 시켰습니다. 다음은 저기 재단에 갖고 있는 통장입니다. 통장이 4개가 있는데 4개 중에 하나는 예전에 자본금 5억하고 그 이후에 증자한 분 2억하고 해서 자본금을 해서 7억을 정기적금으로 갖고 있고요. 날짜는 2015년 6월 10일 날 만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기 시에 저희가 이자를 받아가지고 우리 후배들한테 장학금으로 지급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